안녕하십니까, 노센터장입니다. 오늘 치매 돌봄 키포인트. 말만 잘하면 치매 돌봄. 화가 날 땐 말하지 마세요. 치매 어르신 앞에서는 화가 나도 말하지 마세요. 말만 잘하면 치매 돌봄. 돈 하나도 안 들어요. 공감, 감정에 대해서 공감해주기. 힘드시군요. 아프시군요. 슬프시군요. 따라해보세요. 힘드시군요. 아프시군요. 슬프시군요. 속상하시군요. 행복하시군요. 기쁘시군요. 자, 행복하고 기쁜 것에 대한 공감도 중요하지만 슬프고 속상하고 아픈 것에 대한 공감이 더 중요합니다. 말할 수 있죠? 말만 잘하면 치매 돌봄. 부정하지 마세요. 가르치려고 하지 마세요. 어르신들이 우리보다 훨씬 똑똑합니다. 화내지 마세요. 시시비를 가리지 마세요. 자, 네 가지 법칙 알았죠? 말만 잘하면 치매 돌봄.